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 저스트코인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스트코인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이 어디인지 좀 잡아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매수 타점과 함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 쌓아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도 저스트코인을 한 124만원 정도 매수했습니다. 저도 매수했다가 까먹고 있는데 좀 올라와가지고 좀 놀랬습니다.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스트코인으로 수익 좀 쌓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스트코인 이외에도 정말 편안하게 수익을 쌓을 수 있는 내용이 나와서 이 내용까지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내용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저스트코인의 일봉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이 추세선을 좀 지지받으면서 올라오니까 계속해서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추세선을 이겨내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게다가 전고점 라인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거래량도 어느 정도 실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을 이런 구간에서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만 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구간이 40원대 수준이잖아요. 자, 40원대 수준이 현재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이 구간인데 이 구간에서 돌파를 했을 때에는 역시나 상승이 크게 나왔다. 이전에는 저점을 잡고 나서 반등이 크게 나왔고 이 거래량을 봤을 때에는 충분히 물량을 어느 정도 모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 거의 한 2년 동안 횡보를 했는데 물량을 못 모았으면 세력들은 오히려 돈을 잃게 되는 겁니다. 2년 동안 물량을 매집한다? 이런다는 것은 시간을 돈으로 살 수도 없는데 일단 시간 투자했죠. 돈 투자했죠. 자, 근데 2년 동안의 이 기간 동안 시간과 돈을 썼다라고 친다면 제가 봤을 때에는 지금 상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전고점 라인 때까지는 충분히 돌파를 해줄 거다.
네, 자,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 40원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변동성을 주다가 이렇게 반등을 보여주고 거래량으로 입증하면서 물량 소화를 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친다면 상단의 매물대까지는 충분히 달성이 가능하다. 현 시점에서는 65원까지 아니면 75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더라도 현재 구간에 잡아서도 한 47%, 예, 보이시죠? 47% 정도의 수익은 좀 챙겨 나갈 수 있다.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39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했다는 건데요. 물론 저도 얼마 못 샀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쉽지만 조금 더 눌리게 되면은 저도 매수를 해가지고 조금 더 큰 수익을 한번 맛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매수 타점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현재 시점에서는 거래량이 조금 실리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만 이전에 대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전고점 가격대까지 좀 와줬기 때문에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이 나와준다라고 친다면 오히려 더 좋은 매수 타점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던 구간 보이시죠? 한 번, 두 번 이런 구간까지 거래량이 올라오면서 이전에 고점 라인대를 한 번 더 돌파해준다 이러면 그때부터 단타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2월 21일 현재 시점에서는 바로 막 접근하기보다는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 내일이죠. 2월 22일 8시 59분에 거래량이 어떻게 마감되는지 보고 나서 시가 부근에 들어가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조건 같은 경우에는 2월 21일 오늘이죠. 오늘 거래량이 이 당시 대비해서 거래량이 소폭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러면은 다음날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래량이 2월 21일 오늘 늘어나지 않고 뭐 2월 22일, 2월 23일 이렇게 늘어난다 치면은 그 다음날 노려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타점에서는 5에서 한 10% 정도 수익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시가 부근에 들어가 가지고 빠르게 단타로 수익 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그 구간에서 몰빵을 하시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추가적인 낙폭도 좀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 투자할 거다 라고 친다면은 50만 원 들어갔다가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한번 더 50만 원 매수해서 다시 한번 상승 나올 때 그때 수익 실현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고 아니면 고점 라인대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마무리가 된다라고 친다면 오히려 더 좋은 타점이 올 수 있겠죠. 게다가 40원대에서 물량을 계속해서 좀 모아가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에 매물대 구간 여기 보이시죠? 이 구간에서 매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는 좀 버텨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요. 게다가 이렇게 15일선도 올라오면서 매물대까지 좀 내려온다라고 친다면 반등이 정말 시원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두 번째 전략 같은 경우에는 45원 수준에서 한번 기다려보자 입니다. 자, 물론 이 타점이 안 오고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시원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안전한 매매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만약에 이런 고점 아니면 이전의 고점에서 물리셨던 분들, 이런 분들께서는 추가 매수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추가 매수를 과감하게 하셔야 빠르게 탈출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45원 밑에까지는 일단 열어두시고 천천히 기다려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전략을 요약해 드리게 되면은 작년 11월 그리고 12월에 나왔던 거래량 대비해서 거래량이 소폭 늘어나는 모습, 그 거래량을 보고 다음날 시가 부근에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내보자 입니다. 1번 전략은 단타 전략이기 때문에 단기 성향이 좀 있으신 분들께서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로 몰빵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낙폭을 조금 염두에 두고 그렇게 매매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두 번째 전략은 45원 이 가격대 부근에서 기다려보자 입니다. 자, 이 타점이 오게 되면은 과감하게 추가 매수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니까 이 타점 한번 기다려보시면서 조금 느긋하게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런 타점 두 가지 전략을 좀 말씀드렸는데, 물론 이 타점이 오게 되면서 좋은 수익을 좀 쌓을 수도 있겠지만 이번 전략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다려야 되는 자리죠. 현재 가격대부터 시작해서도 마이너스 10% 정도는 빠져줘야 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걸 좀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좀 해야 수익을 쌓을 수 있는지, 저스트코인을 추가 매수하기 위한 시드를 좀 마련할 수 있는지 여러 기사들을 좀 찾아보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코인 관련 기사들을 찾다가 흥미로운 기사를 좀 보게 되었는데요. 바로 리플 기반의 밈코인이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기사 제목을 보시게 되면 리플이 드디어 일을 냈다. 첫 번째 리플의 밈코인이 2월달 안에 출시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동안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출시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드디어 처음으로 리플 기반 밈코인이 곧 출시된다고 하죠. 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0세대 밈코인 도지코인은 과거에 2만 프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샀다고 하면서 화성 갈 거니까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 이때 도지코인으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리플 기반의 밈코인에 투자할 예정이고, 무엇보다 우리 구독자님들 물려 계신 코인들 물타실 자금 만들어 드리면서 코인 졸업까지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기사 내용으로 넘어오면 리플 기반 밈코인 출시가 임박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것에 좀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최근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도 3개월 만에 25,000%, 저점 대비해서 현재 가격으로는 18,000% 정도 상승한 상황이네요. 10만원만 넣어놨어도 2,500만원 수익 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봉크코인은 밈코인 중 시가총액 3위에 위치해 있는데, 자, 보이시죠? 10월 14일부터 시작해서 12월 15일까지 단 2개월 만에 14,000% 상승을 보여줬고, 이 코인도 마찬가지죠. 10만원 넣어놨으면 1,400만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요. 보셨듯이 밈코인들은 가격대가 상당히 좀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소수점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읽기도 참 힘들지만 그만큼 상승했을 때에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력이 넘치는 코인이라는 거고요. 게다가 도지코인, 트럼프코인, 봉크코인 말고도 가장 크게 상승했던 밈코인으로 시바이누 코인은 거의 뭐 한 160만 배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만원만 사놨어도 1억 6천만 원 수익, 그리고 100만 원 사놨으면 160억 정도 수익 났었겠네요. 물론 이 수익을 고스란히 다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겠지만 관련 기사만 보더라도 15억 정도 수익 난 청년도 있었고 1조 원 수익 낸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밈코인의 파급력은 상당하다는 것이고 단 만원, 10만원 투자하더라도 1만 프로, 10만 프로 수익으로 성공적인 투자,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밈코인으로 작년 10월에 봉크코인, 올해 1월에는 트럼프코인 추천드리면서 각각 1000% 넘는 수익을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해당 영상 잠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10월 21일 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바로 봉크코인이었죠.
1200% 한번 수익 봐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밈코인이니까 충분히 가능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좋은 수익 보여줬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1월 8일날 말씀드렸던 코인이 있죠. 바로 밈코인으로 마가코인, 트럼프 코인으로 좀 알려져 있는 코인인데 이 코인까지 설명드리면서 1000%대 수익을 좀 챙겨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월 21일, 1월 8일에 올려드렸었고 각각 좋아요가 700개가 넘어선 걸 보니까 적어도 700명이 넘는 분들이 봉크, 트럼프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두 번 연속 챙기실 수 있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자, 그런데 이번에 출시될 리플 기반의 밈코인은 봉크, 트럼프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코인 마켓캡 사이트에서 보면 비트코인이 9,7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300조가 넘죠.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3,200억 달러 정도, 솔라나가 500억 달러 정도 되게 되는데 리플은 6등 코인으로 280억 달러, 약 40조 정도 되는 상황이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밈코인 시가총액 상위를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건데 대부분의 밈코인이 기반 코인의 시가총액을 따라간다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더리움이 시가총액 300조 정도인데 시바이누가 지금 7조 정도 되죠. 약 2%가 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솔라나 코인의 시가총액이 65조인데 비율로 따졌을 때는 약 1.5% 정도 좀 넘는 상황입니다. 리플은 40조 정도 되잖아요. 여기서 미니멈으로 잡아서 1.5%라고 치면은 6천억 정도 된다는 거고 맥시멈으로 잡아서 2%라고 본다고 치면은 약 8천억 정도가 되게 됩니다. 게다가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순으로 시가총액 순위를 좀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소 페페코인보다는 높은 시가총액을 만들어낼 거고요. 리플 밈코인은 발행량이 작아서 현재 시가총액이 50억도 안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 비율을 최소로 잡아도 최소 200배 이상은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런데 밈코인이라는 게 시바이누도 100만 배 넘는 상승 빔을 쐈고 봉크도 2만 프로 상승하는 빔을 쐈기 때문에 리플 코인도 마찬가지로 최소로 잡아도 2만 프로 빔을 쏘아 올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 커피값으로 약 5,000원 정도 쓰시죠? 일주일 합치면은 35,000원 정도이실 텐데 일주일 커피값 투자해 보시면 돈이 복사가 되는 마법이 펼쳐질 겁니다. 돈에 좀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10만원만 사놓으시더라도 10만원이 2천만원 그리고 4천만원이 되는 기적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지갑에 3만원, 10만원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삶이 바로 윤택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곧 빔을 쏘아 올릴 이 리플의 밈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해야 되는 가격과 어떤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지 하나부터 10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댓글로도 휴대폰 뒷 4자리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장 도와드릴 테니까요. 댓글도 꼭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에 이 리플 밈코인으로 수익 내신 다음에 현금 좀 두둑히 쌓아두시고 물려 계신 코인들 2배로 3배로 물타실 수 있는 기회까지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